여기는 종로 YBM 두남자 토익 그룹 스터디 현장. 많은 수강생으로부터 분위기는 아주 후끈. 조교들 입에선 기간 전치사부터 숫자 수식 부사, 비교급 최상까지 아주 콸콸콸.
House, 아웃에 이렇게 세 가지 있어요. 전치사일 때랑 접속사일 때 나눠서 해주시면 돼요.
안녕하세요.
어. 안녕하세요.
지금 뭐 하고 계신 거죠?
지금 조원들 저희 수업 끝나고 그룹 스터디 하고 있습니다.
스터디 했을 때 효과가 실제적으로 있을까요?
그러니까 저희 카페 가면 실제로 후기들을 적어놓은 부분이 있어요. 거기 다 읽어보시면 한 열 명 중에 한 여덟 명은 스터디로 인해서 향상된 부분도 많고, 저도 스터디를 했을 때 거기서부터 이제 토익이 향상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스터디의 장점은 뭐가 될까요?
일단 그룹 스터디는 수업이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불필요한 이동 없이 바로 우리가 학습을 하기 때문에 복습도 되고, 그 다음에 그 페이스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유리하죠.
스터디 아무것도 몰라도 바로 할 수 있나요?
네, 스터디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셔도 수업 때 놓치신 부분에 대해서도 스터디를 하고, 그리고 저희가 모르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과외 형식으로 또 가르쳐 드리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스터디 그룹 열심히 잘 참여해 주시고요. 두남자 토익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